연포탕.
닭발?
좋지?
아니면 스팸 김치찌개에 주먹밥 먹던지. 이거 한잔 할까?
튀길 것 같은데.
약간 라면 사리 넣어도 맛있겠는데 오늘은
그치. 라면 먹었잖아. 사실 이거 말고 뭐였지? 짬뽕탕? 그거 시켰으면 나는 서운할 뻔했어. 난 이걸 더 먹고 싶어 했거든.
야, 여기 김치찌개 맛있다.
아, 저 아줌마 음식 잘해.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
어.
그때 그게 돈가스 그거였다.
응. 송.
빨라요.
우와 우와.
요 튤립이랑 이 손잡이 부분만 뼈가 있는 거예요.
네. 혹시 단무지 있어요?
담아드릴게요.
닭발이요. 닭발 무슨 일이야?
맛있어?
양념 직접 하신다. 야, 막 먹어보면 알거든? 맛있어. 음, 단무지도 맛있어.
왜 이렇게 아삭하냐?
몰라.
나머지도 진짜 파냐 물어봐라. 아니.
너무 맛있어.
고등어 김치찌개가 맛있대. 이거 보더니.
다음에 먹어보자.
아, 여기 고등어 김치. 나도 이거 확실해. 김정김치야.
먹고 살 게 없는 거야. 공연하거나 뭐라고 하는데 내 나이 또래에서 제일 뜬 사람 새끼들.
김밥까지 팔잖아?
아유 그럼 그 갤, 갤럭시
잘할 것 같은데, 금방. 빨라진다.
나한테 한마디씩 욕, 욕을 하길래 아유 언제 형이야?
음. 돈가스랑 술 잘 어울린다. 처음 먹어봐.
낙지왕국 여기 맛집이야.
연포탕을 드실지.
정말하고?
음.
비 오니까 칼국수도 좋지? 음, 김가루는 밑에 있고.
회사에서 직원들이 거기서 먹, 먹는데 회사에서 결제를 하는데 회사에서 결제를 안 해준대. 내면 되니까 그것만 먹으면 되니까.
이거 이 인분 맞아?
아들 하나만 더 먹어.
이것이 된장술밥이요.
눌렀죠? 안 눌러야지?
응. 큰일 났는데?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러니까 내가, 내가 말했잖아.
내가 내가 또
내가 말했잖아.
아.
내가 그냥 그냥 갈 수가 없는 거야.
아니, 진짜 못 가지.
안 가.
조금씩 나오는데. 아.
나 오늘 집에 안 가.
<laughs> 집에 안 간다고? 몇 번이 들었다고? 오일육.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녹진해졌지?
서울?
천팔백 단이 천팔백.
서울이냐? 제주냐?
응.
서울.
오.
아니 이천
아이,
진짜 잘 먹네?
거기 어디요, 지가?
맛있게 조합을.
나 정말 저렇게 다 맞춘 사람 부러워.
이십오만 원.
그걸 못 기다려?
스미마센은 일본어고
영어 아니야?
우리 마누라가 하는 말이 있어.
그 얼마야, 맞아. 예? 얼마야? 삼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땄다며. 그게 아니라, 그게 너무 우리는 난 거기서 그, 그 소리 하는 순간 내가 성질나가. 그래요, 그래서 그냥 우리가 우리가 느끼는데.
오, 사랑이다.
나 두 개 더 웃기다고 해서 안 웃기면 나 웃기려고 그러는 거야.
지렸다.
이야.
김치 들어갔지?
물도 많이 먹죠?
안 들어갔지?
야, 나는 막걸리나 두 개씩
큰일 날 뻔했다.
김치가 없어요.
깜짝 놀랐네.
됐어.
저거 두고 있잖아.
사장님, 새로 하나만 주세요.
우리 고기 먹을 때 막걸리 먹고 이게?
조금만.
응.
고기 먹 괜히 오만 소리 내가 그냥 오늘 조금 뭐 하나 사야 되나?
어디 한번?
우와.
끝났어요? 예, 멀었죠? 게임, 피아노 게임 끝났어. 피아노 어차피 몇 시요?
맛있.
여섯 시 반이요.
맛있어.
나 그리고.
와. 지렸다.
달아 여보 이거?
어, 맛있어. 통통해. 얘는 진짜 그거야. 진짜. 맞지?
생선을 미쳤다.
어.
통통하다.
얼마나?
응?
얼마나 통통해?
나보다는
아니야? 그거 안 통통하지 뭐.
나보단 안 통통해.
자기 해봐.
봐봐, 이거 알지? 내가 알려줬지?
꿀박.
알겠습니까? 이렇게 먹는 겁니다. 생새우 머리튀김은.
내일, 내일도 엘에이 갈비랑 소고기 먹고 자기가 라면 끓여준대. 진짜 까다롭다니까.
이거 하나만 먹어줘.
알았어.
자꾸 요까지만 깨물어 먹어.
어.
나는 이걸 먹겠어요. 이거 냉장, 내장 좀 보세요.
전, 전 생새우를 손으로 짚고 간장도 찍고 초장도 찍어서 먹겠어요.
엄청 짤 것 같아요.
안 짜요.
뭐가 왔는데 진동이?
하나도 안 왔어.
여보, 뭐지?
취했어요. 응. 시원해. 별로야?
맛있네. 맛있는데?
응.
이거 맛있어요.
젓가락으로 찢는 게 훨씬 편해. 왜?
마지막 한 입인데.
맛이 없었지?
엄청 맛있었는데? 고마워.
뭐가 들었어? 목이 들어오잖아.
약간 새롭다. 원래 되게 진한데.
아, 나는 이거밖에 안 봐가지고.
우리 한번 먹어볼까? 음. 음. 아. 어, 이게 훨씬 편하다. 훨씬 편해. 똥보냈쥬?
나는 슬픔에 평등한 얼굴을
하면 있는 형제가 당신에게 줄 수 있는 건 지옥뿐이니까.
고.
저는 그대.
당신은 뭘 했는데? 당신 천사잖아. 그 어린 소년과 뭘 했냐고.
아, 전 기도했죠. 난 천사이기 전에 꿈의 전사니까요.
천사. 난.
아, 대체 뭐지? 왜 흑덩이 얼굴이 보였지? 근데 저건 왜 흐르기 시작한 거예요? 이블리스가 고통스러워했다고? 진이의 주인이다! 얘기하지? 그래, 거기서 애기야 가자! 너무 이상한 거야. 작가 진짜 미친 거 아니야?